예, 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여러분? 우리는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섯 가지 내면 세계를 살펴보는데요. 동기부여, 시간 사용, 지혜와 지식, 영적인 힘, 회복인데요. 우리는 동기부여 중에서 우리 자신을 진단해보는 황금 새장에 갇힌 인생이라는 삼 장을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면 세계가 질서정연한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예, 그런 사람은 생활 방식을 훈련으로 길들이겠다고 선택했기 때문에 가능한 사람들입니다. 아, 잠언은 마음을 근원으로, 샘으로 비유했습니다. 거기로부터 에너지와 통찰과 힘이 흘러나와서 외부의 격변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암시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켜라. 그러면 그것은 당신과 남들이 마실 수 있는 생명의 샘이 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면 세계가 질서정연한 상태에 있다면 엉망진창인 생활 방식에 과감하게 도전해서 엄격한 훈련으로 길들이겠다고 선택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어, 내면 세계를 탐구하고 싶다면 어디로부터 우리가 출발해야 할까요? 그것은 구별하는 곳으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부름받은 사람인가 쫓겨다니는 사람인가? 우리는 부름받은 삶을 살고 있는가 쫓겨다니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인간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려면 어딘가 출발점이 필요한데 예수님이 시작했다고 추정되는 곳, 즉 부름받은 사람과 쫓겨다니는 사람을 구별하는 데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쫓겨다니는 이란 말이 뭘까요? 쫓겨다니는 사람, 이런 쫓겨다니는 삶의 특징은 최선의 이유가 아닌 다른 이유로 스스로 무언가를 이루겠다라고 나서는 사람들 속에서 나타나는 특질입니다. 내가 여기서 쫓겨다니는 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 이 저자가 이렇게 밝히는데 이 용어가 그들이 어떠한 상태로 삶을 살아가는지를 잘 묘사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실상을 제대로 직시하지 않음을 설명해 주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늘 이유도 모른 채 어떤 목표와 목적을 향해 쫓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이러한 삶이 우리 정신과 몸 그리고 우리 마음까지도 어떠한 폐해를 주고 있는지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생명의 샘, 근원입니까? 이제 우리가 쫓겨다니는 사람의 여덟 가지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특징이 여러분 안에 있는가를 한번 생각하면서 들어보실까요? 쫓겨다니는 사람은 오직 무언가를 성취했을 때에만 만족감을 느낍니다.
어, 사람들은 성장 과정의 어떤 지점에서 자신과 자신의 세계에 대해 기분 좋게 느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업적을 쌓는 것뿐임을 발견합니다. 성취 중심의 심리는 때로 그런 상황에서 마음을 사로잡게 됩니다. 만약 한 번의 성취를 통해서 쾌감과 타인의 칭찬을 얻을 수 있다면 더 많은 성취는 더 많은 쾌감과 칭찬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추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은 삶을 오직 결과의 측면에서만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를 이루고 과정에 대해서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 그것은 성취를 표시하는 상징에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권력이라고 하는 개념을 늘 의식하고 그것을 소유하여 행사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는 직함, 사무실의 크기와 위치, 직위, 특권 등과 같이 신분을 상징하는 것에 민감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쫓겨다니는 상태에 있을 때는 자신의 평판에 상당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누가 알아줄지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분야의 저명인사와 연줄을 맺을까 고민을 하죠. 쫓겨다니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보통 고삐 풀린 팽창욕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스펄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성공한 사람은 대중의 압박에 노출되고 따라서 육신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이미 얻은 것을 움켜쥐려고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끊임없는 발전이라는 거부할 수 없는 요구에 자신을 완전히 내맡기게 됩니다. 이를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내 도움이 없이도 계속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분이 나를 잘라버리기 원하신다면 언제라도 다른 수단을 써서 일을 이루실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지 않는 한 성공은 내 머리와 의지까지 좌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스펄전이 고백합니다. 어쩌면 자전적 고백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사람은 더욱 성공하는 그리고 확정일로에 있는 일의 일부가 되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가장 크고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이죠. 그들에겐 지금까지 이루어놓은 성취를 음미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네 번째 특징은 온전한 인격에는 별 관심이 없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공과 성취의 골몰에 있기 때문에 잠깐 멈추어서 내면의 인격이 외적인 활동과 보조를 맞추고 있는지 자문해 볼 시간조차 없습니다. 대개는 보조를 맞추지 못하고 간격이 점차 벌어지기 일쑤며 인격의 붕괴가 따르곤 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갈수록 기만적으로 되어 남을 기만할 뿐 아니라 스스로를 기만하게 됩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다섯 번째 특징, 그것은 대인관계 기술을 닦는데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타인이 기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들지 못합니다. 그들에게는 사람보다 프로그램, 과업, 업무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시선은 목적과 목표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는데 쓸모가 없다면 주위 사람들에 거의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별로 쓸모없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과업 완수에 방해되는 장애물이나 경쟁 상대로 여기기 일쑤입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이 지나는 자리에는 그래서 늘 희생자의 행렬이 있기 마련이죠. 쫓겨다니는 사람의 여섯 번째 특징은 보통 경쟁심이 강하다는 것이죠. 아, 그들은 모든 일을 승패를 가르는 게임으로 봅니다. 그리고 쫓겨다니는 사람은 당연히 자기가 꼭 이겨야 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에 멋있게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쫓기는 사람일수록 더 큰 점수차로 이기려고 합니다. 승리는 자신이 옳고 귀하고 중요한 인물임을 증명할 뿐더러 그렇게 인정받고 싶은 절실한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는 경쟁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을 타도할 경쟁자나 적으로 여기기 십상이죠. 쫓겨다니는 사람의 일곱 번째 특징, 화산처럼 격렬한 분노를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나 불충성을 감지할 경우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의견에 동조하지 않거나 어떤 문제에 대한 다른 안을 내거나 혹은 비판의 빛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분노가 언제라도 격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노는 신체적 폭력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격을 모독하거나 수치스러운 모욕함을 주는 것과 같은 잔인한 언어폭력의 형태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여덟 번째 특징, 그것은 대개 비정상적으로 바쁘고 노는 것을 싫어하고 영적인 예배를 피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통 너무 바빠서 부부, 가족, 친구와의 일상적인 관계, 그리고 그들 자신과의 관계마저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말입니다. 그들은 늘 바쁜 사람이라는 평판이야말로 성공의 상징이자 중요 인사임을 입증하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빈틈없이 짜인 스케줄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려 합니다. 그들은 심한 자기 연민을 표출하기도 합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우리가 여덟 가지 증상을 살펴보았습니다. 오직 무엇인가를 성취했을 때에만 만족감을 느끼고 성취를 표시하는 상징에 집착하고 보통 고삐 뿔린 팽창욕에 사로잡혀 있고 온전한 인격에는 별 관심이 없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 기술을 닦는 데는 신경 쓰지 않고 보통 경쟁심이 강하고 화산처럼 격렬한 분노를 품고 있고 대개 비정상적으로 바쁘고 노는 일을 싫어하고 영적인 예배를 피하는 특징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특징 중에 몇 가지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고 있습니까? 주눅들지 말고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날마다 우리가 깨끗이 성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러한 소망을 품게 하는 것이죠. 저자 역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내를 비롯한 가까운 사람들에게 귀 기울여 내게 통제불능에 쫓기는 성향이 나타나는지를 보아야 했다. 또한 정기적으로 자기 점검을 하면서 내가 세우는 계획, 발휘하는 리더십, 설정하는 목표 등이 쫓겨다니는 자보다 부름받은 자의 모습을 반영하도록 애써야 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임으로써 나 자신, 나 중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움직임을, 움직이는 법을 배워야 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도 같은 소망을 가지고 같은 기도를 하며 같이 노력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쫓겨다니는 사람의 대표적인 사례가 성경에 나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입니다. 사울은 공적생애 초기에 그의 자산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막중한 부채가 될 수도 있는 천부적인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엄청난 부가 있었고 정말로 멋들어진 외모가 있었고 건장한 체격이 있었습니다. 어느 편이 될지는 그의 선택에 달려 있었습니다. 또 그러한 선택은 그의 내면 세계의 일상적인 질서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계속 쌓는 일밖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마침내 그를 길보아산에서 자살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를 파괴시키고 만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 수많은 사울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는 수많은 사울들, 즉 축재하고 인정받고 성취하기 위해 쫓겨다니다가 황금새장에 갇힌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메마른 샘으로 변했습니다. 사람들을 성장케 하고 하나님의 도를 기뻐하게 하는 생명의 샘 되기는커녕 스트레스의 원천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쫓겨다니는 자의 내면 세계는 무질서합니다. 그의 새장은 번쩍거리는 황금으로 만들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덫에 불과합니다. 그 덫 안에는 아무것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이 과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내면을 진단하는 일을 했습니다. 어, 진단하고 너무 주눅들지 마십시오. 새로운 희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를 돕는 질문을 던집니다. 어, 쫓겨다니는 삶은 최선의 이유가 아닌 다른 이유로 스스로 무엇인가를 이루겠다고 나서는 사람들 속에서 볼 수 있는 특질인데요. 그것의 여덟 가지 특징을 제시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쫓겨다니는 사람의 여덟 가지 특징 중 여러분의 삶에 뚜렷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네, 한 주간도 주의 은혜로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주님을 함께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